네, 김성진 부산대 명예교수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교수님은 민주당에 대해서 또 남로당 연구가로서 그동안에 잘 분석해 주셨는데 이놈들 오늘도 또 더블당 이거 분석해 주시네요.
그러니까 핵심은 어제 이제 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여기 재판 관계, 재판 끝나고 나서 이거를 오마이TV에서 희대의 개판이다고 개판을 지네들 해놓고 누구의 기획인가 뭐 대법관 탄핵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이거는 후보 교체하라고 시간을 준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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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보 교체는 그냥 단일대로 가겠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거는 자멸하는 길이다.
네.
이거는 회복 불능으로 우리가 원하는 바이지만 회복 불능으로 자멸할 수 있다. 다만 이 자들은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 부정선거만 제대로 막으면 그리고 이제 국힘에 아마 뭐 압도적으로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리라고 생각되는데 이제 국힘하고 그다음에 한덕수 그리고 전광훈 목사 이 세 분이 연합을 하면 압도적으로 승리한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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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얘들이 이거 뭐 후보 교체를 안 하고 단일대로 가겠다는데 제가 관심을 갖는 거는 이 정은경이에요.
네.
정은경이 이번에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선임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것이 도대체 무슨 꿍꿍인가 이거를 제가 오늘 좀 밝혀보고 싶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네.
예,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 먼저 정상적인 대법 선고에 우리가 참 감흥을 해야 하고 있는데 사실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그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거 파기환송이 아니라 정상적이라면 파기자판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뭐 파기환송한 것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이 이재명의 무심에 대해서 오늘 이걸 빨리 서두르기 위해서 사건 기록이 오늘 서울 고법에 바로 도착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서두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선고 본격적으로 후보 등록 이후에 이거를 바로 내리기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따블당 애들은 단일대로 하겠다. 흔들리지 않고 국민과 정면 돌파하겠다. 이것들이 무슨 짓이든 하겠다 이 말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제 한덕수 대행은 출마 선언을 해서 대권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의미 있는 거는 개헌 3년 뒤에 대통령 개헌을 해서 3년 뒤에 대통령직을 내려놓는다는 이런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 왕창 바꾸는 아주 혁명적으로 바꾸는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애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정국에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보시죠. 네.
예, 다음 장 보시죠. 자, 지금 이제 왜 정은경을 얘기하느냐면 정은경 선대위원장의 영입이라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이건 중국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대선 치르겠다는 것의 노골적인 선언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때 뭐 대만에도 쎄쎄하고 중국에도 쎄쎄하고 찝쩍대지 말고 그냥 쎄쎄만 한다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에 정은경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 팬데믹을 극복했지만은 폭정과 내란의 일상이 무너졌다 이런 헛소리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사실은 코로나를 이들이 이 미국 쪽에서도 이렇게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네.
중국이 이거를 의도적으로 확산시킨 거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때에 이 코로나를 빙자해서 가짜 방역계엄령이다 이렇게 해서 규탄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게 몇 개가 있어요.
네.
잠깐만요.
네.
그 코로나 속 집회 강행한 전광훈 목사 집행유예를 하고 김문수 벌금형에 처해졌었거든요.
음. 네.
이 부분이 뭐냐 하면 8.15 2020년 8.15 광복절 집회 때 얘긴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참 황당한 것이 그때에 이 광화문은 집회를 이렇게 한정하고 그런데 부산에는 86만이라는 피서가 몰리고 그 다음에 서울대공원에도 막 차가 줄지어 있고 그런데 왜 광화문에만 코로나가 활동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집회를 한정하고 이거 뭐 집회 강행했다고 해서 집행유예하고 벌금형에 처하느냐.
예. 그러니까 예.
이 부분이 이제 이번에 자칫하면은 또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저 부역자들에 의해서.
네.
다음 장을 보시죠.
네. 정은경이 중국과 협력하는 거네요.
그거 우리가
네.
네네. 그래서 요걸 하나하나 짚어나가면 사실은 그 재료에 있는 게 뭐냐 하면 아시다시피 그 4.15 부정선거 실제로 이번에 계엄령의 대상도 구체적으로는 4.15 부정선거 아닙니까?
네.
증거들도 많고 4.10 총선도 부정선거였지만 4.15 부정선거 핵심인데 그 4.15 부정선거의 핵심적인 사람이 양정철 아닙니까?
네.
양정철이 2019년 7월 달에 그 중국에 베이징 방문해가지고 당교하고 MOU를 체결했잖아요.
네.
그리고는 지금 저 문제가 되고 있는 거기 그 중국의 그 게임 업체 거기를 방문했죠.
네. 예.
그래서 방문해가지고 무슨 짓을 했는지 우리는 대강 짐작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양정철이가 귀국을 하자마자 누가 다시 오느냐? 그러면 정은경이가 베이징에 바로 방문해. 3일 이후에 바로 베이징에 방문해서 질병관리와 관련된 MOU를 체결하고, 그리고 다음에 12월 달에는 그 중국 쪽에서 위생감역과 관련된 양해각서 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이번에 와서 또 정은경하고 이게 전부 다 출입국과 관련된 거죠.
네. 예. 음. 음.
그리고 질병 뭐 코로나 대응과 관련된 건데 어쨌든 양해각서를 12월 달에 체결하게 되죠.
예. 음. 네.
그런데 이게 이제 황당한 겁니다. 그 오른쪽을 보시면 21대 총선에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였다.
네. 음.
이게 이제 사전투표율이 4.15 총선 때 역대 최고를 기록한 거죠.
네.
26.7%니까.
음.
그 가운데 있는 사진은 이게 지금 그 이른바 코로나 대응에서 보이는 이른바 김용익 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김용익 사단.
예.
이 김용익이라는 자가 따블당해 하면서 그 건강보험의 자료를 총선에 악용을 하면, 정치 선거에 악용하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어봤는데 실제로 이 자가 건강보험의 이사장에 임명이 되잖아요.
네.
그 문재인 정권 때.
예.
그런데 그때에 이제 건보 이사장인 가운데 있는 사람 중에 남자가 그 김용익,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있는 자가 정은경.
음.
이게 다 같은 그룹이에요, 전부 다.
예. 예, 예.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그 총선 직전이 4.15 총선 직전에 광화문 3.1절 광화문 집회 강행으로 해서 두 번째 구속의 기로에 선다. 그게 이제 이유가 뭐냐?
네.
전광훈 목사입니다. 전광훈 목사를 이 코로나 이걸 핑계 삼아 가지고서 구속을 하려고 한다.
그렇죠. 예. 네.
이게 이제 다 뉴스로 잡힌 겁니다.
네.
그 다음 장을 보시죠.
네.
그거 저기, 예, 한동훈이가 뭐라 했습니까?
한동훈이 나오네요. 한동훈. 네.
이재명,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보다 전과가 많아진 거 아니냐.
네, 참나 이런. 네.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나, 이 병신 같은 인간이.
네.
미안합니다. 아이고, 이거 욕이 좀.
네, 네. 말씀하세요. 예, 예.
코로나 속 집회 강행에서 전광훈 집행유예 김문수 벌금형, 요게 뭐냐 하면 조금 아까 얘기한 2020년 8.15 집회 때의 문제예요.
네.
그래서 아니 저기 3월 달에 3.1절 집회 요거 강행한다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했는데 집회 강행했다 해서 벌금형에 정해졌는데 요게 한 개고 그 아래쪽에 보면은 얼마 전에 이제 최종적으로 대법원 판결 확정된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감염법 예방법이에요. 이것도 코로나 집회 참석한 겁니다.
예.
2020년 3월에서 4월까지 사랑제일교회 예배 참석한 걸로 요건 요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잘 보십시오. 오른쪽에
네.
8월 15일 집회지 않습니까?
네.
2020년. 그런데 8.15 집회의 5일 전, 5일 전에 8월 10일부터 중국 후베이성 입국 제한 사증 관련 조치 해제한다는 이겁니다.
음. 예.
8.15 집회 바로 5일 전.
그러게요. 예.
그럼 제일 밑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음.
코로나 평균 잠복기일이 5.2일이다.
딱 맞아 떨어지네요, 아주.
정확하게 맞죠?
예.
그래서 딱 5일 전에 이걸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8월 4일 날에는 또 무슨 짓을 하느냐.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국회에서 통과를 시켜요.
네.
통과를 시켜갖고 이게 무슨 얘기냐. 이 감염과 관련 감염 예방을 위해서 여러 가지의 제한 조치들, 국민의 기본권, 집회 이런 거를 틀어막는 그런 법률을 8월 7일 날 통과시키는 겁니다.
네.
그리고 8월 10일부터는 중국인 입국 제한을 풀고, 그러면서 또 광화문에는 또 이걸 가지고 문제를 삼아서 그때 광화문 저도 집회 갔었지만은 얼마나 엄청나게 범죄인 취급을 받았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다음 장을 보시죠.
네. 이재명 측의 꿍꿍이 나오네요. 예.
이 이재명 꿍꿍이가 도대체 뭘까?
음.
저는 이자들은 무슨 짓을 할 수 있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제2의 코로나 대란 같은 아주 이 우리 국민들이 당황하는 이런 거를 중국과 이 협조해가지고 협조를 받아가지고 코로나 대란 같은 어떤 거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저들이 부정선거의 온상이 되고 있는 사전투표는 거부해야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먼저 드리고요.
네. 아. 음. 음. 그렇죠. 음.
지금 이재명이가 싱크탱크 성장과 통합이라는 여기에 들어있는 자들을 우리가 유심코 볼 이유가 있습니다.
음. 네.
거기 보면 상임고문당의 김용익 조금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이 코로나 뭐 이거 배우라든지 이런 것들에 김용익이 들어있고, 얼마 전에 광화문에서 얘기했던 그 의사 선생님, 이 양반이 뭐 저기 108조 뭐 26조 이런 어마어마한 걸 헤쳐먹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 중심에 이 김용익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 돈 가지고 이게 저수지인데 중에 돈을 국민 혈세를 빼돌려 가지고 이 건강보험이나 이런 거를 빼돌리고 여러 가지 빼돌려 가지고 엉뚱한 짓을 하는데 그 김용익이 지금 이재명 싱크탱크의 상임 고문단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관료 출신으로서는 이런 질병과 관련된 그 양성일이가 있습니다.
음. 음. 예.
보건복지부 차관.
네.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면 그 김용익 사단으로 몰리는 주요 인사 제일 마지막 딱 보십시오.
네.
누구 나옵니까?
음.
이진석.
이진석, 예.
이진석이가 저 울산시장 하명수사 요거에 연루된 자 아닙니까?
예.
이자인데 이자가 2020년 그러니까 코로나가 공식적으로 발표되기 직전 2020년 1월 6일 날 이진석이가 비서관 하다가 국정상황실장 임명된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의사 출신이. 이게 아주 특이한 일 아닙니까?
네.
의사 출신으로 국정상황실장에 임명되고 그 직후에 또 이게 코로나 명명이 되고 그 다음에 정은경이가 코로나 이거 균을 배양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연구를 위해서 주겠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이른바 코로나 이 31번 환자, 그게 신천지 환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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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천지 환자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저거 몇 번 얘기를 했었지만 그래서 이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네. 네.
이거를 이제 김민석이가 발표를 해요. 뭐라 하느냐. 윤여준하고 정은경은 얼굴마담 아니냐라고 하니까
아.
이재명의 선대위에서 뭐라냐. 의미 있는 역할을 기대한다.
오호.
도대체 의미 있는 역할이 뭘까?
음.
우리가 지금 주목을 하는 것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그리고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은 이겁니다.
음. 음.
이것 때문에 몇 개의 뉴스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4월 23일입니다. 총선 끝나고 일주일 뒤에, 8일 뒤에 4.15 부정선거 지나고 바로 일주일 뒤에 박능후 당시 보건복지부 장관, 왜 1차장이냐면은 이게 이제 이제 국무총리가 본부장이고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 1차장 아닙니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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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사람이 대구 동산병원에 방문해서 의료진을 격려를 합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날 코로나19 이게 뭐 슈퍼 확진자라고 하는 31번 환자 신천지 그 퍼뜨렸다는 이 사람이 67일 만에 67일 만인 4월 24일 날 퇴원을 해요.
음. 네. 네.
우리가 코로나 걸리면 대부분 입원 기간이 길어야 보름이거든요.
네.
이 31번 환자는 67일 만에 퇴원합니다.
네.
그것도 총선이 끝난 직후에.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볼 때는 4.15 부정선거는 물론 서버라든지 여러 가지 것도 있지만 이것을 가장 결정적으로 가능하게 했던 거, 그리 이것이 바로 코로나19 아니냐.
네.
이건 미국 대선에서도 그대로 입증이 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응을 하기에 우리는 저들이 그냥 정상적인 투표를 하면 전광훈 목사, 그 다음에 김문수 장관, 그리고 한덕수 대행 세 사람이 연합하면 압승을 합니다.
예.
저는 아마 6대4 정도를 압승한다고 보는데 이자들이 꿍꿍이속, 예를 들어서 이런 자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중국을 끌어들이고 북한을 끌어들여서 부정선거를 하면 이거는 참 어려운 싸움이 된다는 거죠.
네. 경계해야 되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잘 분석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김성진 교수의 분석을 보셨는데요. 이거 그냥 우려가 아닙니다. 이런 일을 벌일 수 있는 자들이고 그 뒤에 중국이 있고요. 4.15 총선도 4.10 총선도 그런 식으로 당한 거 아닙니까? 네, 철저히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